I just wanna dance, oh, oh, you and I tonight.
Won't you take a chance, my love? Don't be shy. Come on, show me what you've got.
오늘도 역시 제가 마스크팩을 하고 와서 담백한 토너로 결 정리를 해주고 시작할 겁니다. 립밤. 제가 이 립밤이 진짜 안 녹는다고 했잖아요. 얘가 그 와중에 장점은 얇게 발라도 진짜 보습감이 좋다는 거거든요. 그리고 요 세럼 발라줄게요. 사실 얘가 향은 좀 있어요. 얘가 장미 컨셉이다 보니까 그런 건데 바를 때는 좀 나은데 이게 또 바르고 나면 금방 날아가거든요. 그래서 막 그거는 크게 막 신경 쓰이지는 않고 좀 뭔가 정말 딱 적당해요. 적당한 느낌? 라이크올리 컨실러 발라줄게요. 오늘은 커버할 게 너무 많아서 아예 컨실러로 넓게 커버하고 시작하려고요. 제가 예전에 신혼여행 갔을 때 캐모마일 크림을 가지고 갔었어요. 제형이 너무 괜찮아가지고. 근데 제가 햇빛을 많이 받으면 이렇게 그을리는 게 아니고 진짜 빨개지거든요? 진짜 그냥 얕은 화상 느낌으로 그렇게 빨개지는데 알로에 막 이런 거를 발라도 진정이 안 되다가 그 캐모마일 크림을 듬뿍 바르고 잤는데 진정이 싹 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마몽드 기초가 진짜 괜찮구나. 갑자기 마몽드의 호감이 확 갔거든요. 좀 뜬금없는 사랑 고백을. <laughs> 근데 그러고서 이게 테스트가 들어왔는데 사실 큰 기대 없이 사용했는데 너무 제형이 괜찮은 거예요. 제품이 정말 좋았다는 얘기입니다. 어머, 비주얼이 참 웃기네요. 그리고 제가 수부지지만 웬만하면 글로우 쿠션을 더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. 유분이 빨리 올라오니까 좀 더 지속력이 좋은 매트를 쓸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냥 얇게 바르는 걸 더 선호해가지고 자, 이렇게 베이스를 발라줬고요. 오늘은 쉐딩을 먼저 해줄 거예요. 이거는 저번에 신토불이 올 클리오 메이크업 할 때 구매했던 제품인데 너무 썩혀두는 것 같아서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 컬러로 그리고 맥 217 브러쉬로 눈썹 앞머리에서 콧대, 저는 오늘은 아이홀까지 따라서 해줄게요.
파우더를 정말 가볍게만 잡고 갈게요. 오늘은 눈썹을 바로 펜슬로 그려줄게요. 나중에 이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내는 한이 있더라도 조금 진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평소보다는 살짝콩 진하게 그려볼게요. 이렇게 눈썹을 그려봤고요. 오늘의 주인공은 이 팔레트입니다. 저는 이 색 구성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제일 먼저 이 컬러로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. 언더에도. 그리고 이 두 번째. 요 음영 컬러가 너무 다 예쁜데요? 전체적으로 아까 베이스 깔은 거보다는 살짝 적게. 요 정도 음영만 깔았는데 되게 예쁜 느낌이에요. 음영 컬러 너무 예쁘다. 그다음 요 중간 컬러로 음영을 살짝 더 줄 거예요. 눈꼬리랑 앞쪽에 묻혀주고 중간은 살짝 잔량으로만. 언더는 눈꼬리에서 중앙부까지만. 그리고 위랑 연결해주고요. 오랜만에 펜슬 라인으로 그려줄게요. 요 진한 컬러로 아이라인을 살짝 풀어줄게요. 완전 뭉개지듯이 푸는 게 아니라 살짝 컬러만 부드러워지게끔. 그리고 요런 작은 브러쉬로 요거랑 요거 섞어서 언더에 조금 더 진한 음영을 줄게요. 속눈썹 근처에 발라주고 살짝 좁은 영역으로 풀어주세요.
이 정도? 그리고 요 glitter들이 특징이 다 다르거든요. 어떤 애는 베이스 컬러가 묻어나고 어떤 애는 베이스 컬러가 있을 것 같은데 glitter만 강하게 묻어나고 그런 애들이 있어서 조금씩 섞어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제 생각엔 요거를 포인트 컬러로 올려도 너무 예쁠 것 같거든요. 요 컬러를 손가락에 묻혀서 눈두덩이 중앙에 찍고 <gasps> 펄감 장난 아니다. 양쪽으로 퍼트려줄게요. <gasps> 너무 예쁘다. 그리고 되게 펄이 보통 이런 glitter 손으로 발라보면 부슬부슬하게 막 날리잖아요. 근데 얘는 뭔가 좀 점도가 있어요. 베이스 컬러에 그런 느낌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glitter가 되게 짭짭 잘 붙네요. 이걸로 애교살을 발라볼게요. 이렇게 손에 발색했을 때는 이런 바세린광이 잘 나거든요. 근데 브러쉬로 하니까 짜잘한 glitter처럼 보이네요. 손으로 한번 발라볼게요. 똑같네요. 그래도 저는 애교살은 필요하니까 어떻게든 발라보겠습니다. 앞머리를 강조해서 찍어주고 중간부까지 살살살살 끌어올게요. 근데 바르고 나니까 예쁘네요. 이 실제로 봤을 때 펄감이 잘 안 담기네요. 너무너무 예쁜데. 요 첫 번째 컬러를 애교살에 덧칠해볼게요. 이 펄이 조금 더 밀집도가 있게 발리는 느낌이네요. <gasps> 너무 예쁜데? 그리고 사실 여기다 바르면 엄청 화려할 것 같긴 한데 저는 앞머리에 꼭 발라주는 편이라서 좀 화려하더라도 한번 발라볼게요. 이런 느낌으로 이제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. 오늘은 좀 속눈썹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하고 싶어요. 요렇게.
요 contour 팔레트에 있는 요 컬러 있잖아요. 요거를 블러셔로 사용해도 예쁠 것 같아서 요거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베이지 느낌으로 발리는 것 같아서 괜찮지 않나요, 이 색깔? 오늘 메이크업에 딱인 것 같아요. 요렇게? 오! 예쁘다. 예쁘죠? 그리고 요 컨실러 펜슬로 립을 좀 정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립을 죽여줬고요. 립은 요거 발라볼게요. 약간 오렌지 브라운 같은 컬러예요. 이렇게 하고 애교살을 조금 더 강조해줄게요. 이렇게 렌즈까지 끼고 왔고요. 좀 깜짝 놀라셨나요? 오늘 약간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으로 해보고 싶었는데 어떠신가요? 이제 제가 마무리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